왜 박지현만 초대됐나? 특급 호텔 비공개 파티의 주인공의 뜨거운 논란. 붐 안성훈 남진 불참, 팬들 사이 갈등 조짐. 그는 초대받았다. 그러나 그 초대는 영예이자 동시에 질투의 시작이었다. 2025년 5월 아산시티 특급 호텔에서 열린 비공개 파티. 그 자리에 단 한 명의 가수만 참석했다. 그 이름은 바로 박지현. 왜 오직 박지현만? 비공개 파티 명단 누락에 수면 위로 떠오른 의혹. 충청남도 아산시의 한 최고급 호텔 스위트홀에서 열린 초호화 프라이빗 디너 파티가 연예계 안팎의 뜨거운 화제로 떠올랐다. 이 파티는 특정 대기업 임원이 주최한 것으로 전해지며 정재계와 예능계를 아우르는 매우 제한된 VIP 20여 명만이 초청을 받았다고 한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관심은 초청받은 가수로 오직 한 명, 박지현만이 이름을 올렸다는 점이었다. 더욱 충격적인 건 최근까지 함께 방송을 진행했던 MC붐, 음악 예능의 중심에 있던 안성훈, 그리고 살아있는 전설 남진까지도 초청 대상에서 빠졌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팬덤 간 묘한 긴장감과 불만이 확산되기 시작한 것이다. 온라인 팬 커뮤니티 일제히 반응, 왜 박지현만? 너무 노골적이다. SNS 및 팬카페에서는 방송은 같이 했는데 왜 지현 씨만? 이건 공정하지 않다. 기획사의 입김 아니냐? 는 반응이 속속 올라오고 있다. 특히 붐이 팬클럽 측은 늘 프로그램 중심을 잡아온 MC가 제외된 건 이해할 수 없다. 는 공식 입장을 내기도 했고, 안성훈 팬들 사이에서는 같이 예능 고정도 했던 사이인데 홀로 초청된 건 실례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이처럼 한 사람의 단독 초청이 오히려 분열의 불씨가 되며 팬들 사이의 감정선은 급속히 흔들리고 있다. 그러나 파티 관계자의 입장은 전혀 달랐다. 우리는 박지현 외에는 초청을 고려한 적 없다. 논란이 거세지자 당시 파티를 주최한 기업 측 관계자가 직접 입장을 밝혔다. 이번 파티는 단순한 연예 행사나 기획사 주관 모임이 아닌 기업 내부의 명예인물 감사 만찬이었으며, 박지현 씨는 작년 말부터 진행된 기업 CSR 캠페인에서 직접 목소리를 내주고 수익 기부까지 함께한 유일한 연예인이었다. 즉, 단순한 방송 인연이나 스타성만이 아닌 지속적인 사회공헌과 연대 활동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그만이 초대되었다는 해명이다. 질투는 본능, 하지만 진정성은 결국 증명된다. 대중심리 전문가 조은아 박사는 이번 논란을 두고 이렇게 분석했다. 공정성 논란이 일 때마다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건 눈에 띄는 사람입니다.
박지현 씨는 지금 대중성과 예술성, 그리고 사회적 이미지까지 급상승 중이기에 그 자체가 타인의 불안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진정성은 증명되고 일시적인 논란은 사그라질 것입니다. 박지현 측 침묵 속의 대응, 별도의 입장은 없다. 논란이 확산되자 박지현의 소속사 TN엔터테인먼트는 조심스러운 태도를 취했다. 이번 행사는 회사 주관이 아니면 박지현 씨는 요청에 따라 단독 무대를 준비하고 성실히 참여했을 뿐이라며 타인과 비교되는 구조 자체를 원치 않는다 는 짧은 입장을 전했다. 박지현 본인 역시 SNS 나 공식 채널을 통해 어떤 해명도 변명도 하지 않고 있다. 그러나 그의 최근 인터뷰에서 언뜻 드러난 말이 팬들 사이에 회자되고 있다. 주목받는다는 건 때로 오해를 감수하는 일이기도 하죠. 그렇다고 진심까지 왜곡되진 않길 바랄 뿐이에요. 팬들 반전 응원, 빛나는 사람에겐 빛나는 자리도 따르는 법. 시간이 지나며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오히려 박지현을 향한 응원의 물결이 일고 있다. 이 모든 건 그가 그만큼 성실하게 쌓아온 결과다. 그 자리에 어울리니까 불렸을 뿐. 질투는 그만하자. 조용히 참여하고 조용히 물러난 그 자세가 더 멋지다. 는 반응도 나오고 있다. 한 팬은 트위터에 이렇게 적었다. 남을 탓하기 전에 왜 박지현이 초대됐는지 그 이유를 먼저 생각해보면 좋겠어요. 그는 늘 무대 아래에서도 아름다운 사람이니까요. 박지현. 그는 지금 가장 뜨거운 중심에 서 있다.